경찰이 극단적 집단 행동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삼 일 전국의 경찰서장 회의에 이어서 삼십 일 경감, 경위 등 중초급 간부들이 회의 개최를 제안했습니다. 지구대장과 파출소장도 참여할 것이라고 합니다. 유사명 총경이 주도한 서장회의는 국가공무원법이 금지하고 있는 집단행동입니다. 이들은 경찰 지도부의 해상 명령에도 불복종했습니다. 우리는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기 위해 헌신봉사하는 대다수 경찰관과 제복 입은 공무원들에 대해서는 마땅한 예우와 존경을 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군과 마찬가지로 경찰은 총을 쥐고 있는 공권력입니다. 그 어떠한 항명과 집단 행동도 절대로 용납할 수 없습니다. 만약 군대가 제도개혁에 반발하여 위수지역을 벗어나 집단 행동을 한다면 용납할 국민이 어디 있겠습니까? 군의 항명과 경찰의 항명은 같은 것입니다. 같은 무게로 책임을 물어야 합니다.
경찰 내부의 국기문란 항명자들은 민주적 통제에는 동의한다라고 말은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투명한 행정통제 장치인 경찰국 설치에는 반발하고 있습니다. 과거 청와대 민정수석실에서 정권의 밀실 하명에 대해서는 고분고분하더니 지금 와서는 민주적 행정통제 부분에 대해서는 항명까지 하고 있는 것입니다. 경찰은 검수완박으로 인해서 구월부터 사건 수사 개시 및 종결권을 갖게 되고 이천이십사 년부터는 국정원의 대공수사권까지 넘겨받아 무소불위의 권력기관이 됩니다. 사실상 경찰 권력을 자신들 뜻대로 휘두르게, 휘두르게 돼 있으면서도 그에 대한 민주적 행정통제는 거부하고 나선 상황입니다. 무기를 소-, 소지하고 국민들의 인신까지 구속할 수 있는 경찰 집단이 명령체계를 무시하고 항명하는 것은 쿠데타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정치적인 수사로 국가기강이 무너지고 민주주의가 파괴되고 있을 때에 한마디 없던 정치 경찰들이 정치판에서 춤을 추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정치하고 싶다면 국민 속이지 말고 신성한 경찰복 벗고 나서시기 바랍니다. 공정과 상식을 파괴했던 조국 사건의 앞장선 인물이 정치적 중립을 운운할 수 있습니까? 정치적 중립을 말하기 전에 엄중한 법의 심판이 먼저입니다.